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공화국 각지에서는 기적과 혁신의 소식들이 수많이 창조되고 있습니다. 먼저 전국 방역 보건부문 과학기술 발표회 및 전시회 이천이십이가 폐막된 소식입니다. 이번 과학기술 발표회 및 전시회에서는 조선노동당 제팔 차 대회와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들에서 제시된 강령적 과업들을 높이 받들고 방역 보건부문에서 방역 토대 강화에 실질적으로 이바지하며 의료 봉사의 질을 보다 개선하기 위한 연구사업 과정에 완성된 수많은 성과 사례들과 전시품들이 소개되었습니다. 폐막식이 이십구일 과학기술전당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리충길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장과 최경철 보건상, 관계부문 일꾼들, 성중앙기관, 각 도방역 및 보건기관을 비롯한 여러 단위의 과학자, 기술자, 삼 대 혁명 서저원, 박사원생, 대학생 등이 참가했습니다. 전국 방역 보건부문 과학기술 발표회 및 전시회 이천이십이는 방역 및 보건부문의 물질기술적 토대를 튼튼히 갖추고 우리의 방역을 선진적이며 인민적인 방역으로 확고히 이행시키는 데서 의의 있는 또 하나의 계기로 되었습니다. 다음은 제오십이 차 예술인 체육대회가 이십구일 청춘거리 렁구 경기관에서 진행된 소식입니다. 영화예술부문, 무대예술부문으로 나뉘어 진행된 체육대회에서는 렁구, 배구, 탁구, 밧줄 당기기, 씨름, 체육유희 오락 등 다양한 종목의 경기들이 벌어졌습니다. 제오십이 차 예술인 체육대회는 문화기술혁명의 새로운 불길을 지펴올리기 위한 창작 창조 활동을 활발히 벌려나가고 있는 문화예술부문 일꾼들과 창작가 예술인들의 혁명적 요리와 드높은 체육열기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이 밖에도 문화인쇄공장 랑랑분공장과 만경대구역 보석공장 등 여러 단위들에서 후방사업에 대한 관점과 입장을 바로 가지고 자체의 후방 토대에 의거해서 종업원들의 생활을 향상시켜 나가고 있는 소식을 비롯해서 공화국에서는 기적과 혁신의 기쁜 소식들이 수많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선의 오늘 홈페이지에 오른 기사 편집물들에 대한 소개입니다. 오늘 홈페이지 위인과 일할 안에는 한평생 사랑하는 인민들의 행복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치신 위대한 장군님의 인민사랑의 가슴 뜨거운 사연을 감명 깊이 서술한 혁명일화, 한 농장원 가정에 들리시어와 나라의 교육사업을 위해 기울이신 경리하는 원수님의 크나큰 심혈과 로고에 대하여 전하는 혁명일화 중요한 평가 기준이 실렸습니다.
편집국에서는 오늘 기사란들에 인민이 바란다면 하늘의 별도 따오고 도루에도 꽃을 피우신 위대한 장군님의 율화 같은 인민사랑을 길이 전하여 주는 기사 인민사랑 뜨겁게 전하는 연분지. 인민을 하늘처럼 여기며 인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서라면 천만 고생도 낙으로 여기시는 경의하는 원수님의 인민에 대한 무한한 사랑의 세계를 감명 깊게 서술한 수필 최상 최대. 위대한 수령님들께서 마련해 주시고 강화 발전시켜 오신 우리의 사회주의 보건제도를 더욱 빛내어 나가시려는 경의하는 원수님의 위인적 풍모를 보여주는 기사 작고도 큰 공장은 이렇게 태어났다 제이 회. 우리 인민과 인민군 장병들이 경의하는 원수님과 함께 찍은 기념사진들은 령도자와 인민이 한 핏줄을 잇고 사는 혼연일체, 일심단결의 가슴 뜨거운 화폭들로서 조선이 무엇으로 강하고 무엇으로 오늘의 시련과 난관을 가감히 뚫고 헤쳐나가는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음을 감명 깊게 서술한 기사 가보. 오늘도 류경원에서는 인민들에게 세상에 부름없는 행복을 안겨주시려는 경의하는 원수님의 숭고한 인민사랑을 길이 전하며 인민들이 토치는 웃음소리가 끊임없이 울려나오고 있는 데 대하여 전하여 주는 기사 떠나고 싶지 않습니다. 자신보다 집단과 조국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며 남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것을 응당한 것으로 알았던 천리마 시대의 사람들. 교대와 교대, 작업반과 작업반 사이에 치열한 경쟁을 벌이면서도 남을 돕기 위해 자기의 힘과 지혜를 아낌없이 바치던 아름다운 정신세계가 세기를 넘어 오늘도 이어지고 있음을 특색 있게 서술한 투고 하나의 글발 앞에서가 실렸습니다. 홈페이지 전문가 연단란에는 우리의 국가 상징들에는 나라와 민족을 제일로 사랑하시고 세계 만방에 빛내어 주시려 그토록 마음쓰신 졸세위인들의 웅신 깊은 뜻과 불멸의 령도업적이 깃들어 있음을 깊이 있게 서술한 연재기사 우리 공화국의 국가 상징과 더불어 불멸할 업적 이래가 실렸습니다. 다음은 조선의 오늘 홈페이지에 투고된 감상글과 요청에 대한 소개입니다. 지난 십일월 십구일 금강산 최고로 등록한 한 해외동포 독자는 단상 새집의 열쇠를 보고 평범한 인민들에게 살림집을 무상으로 배정해주는 나라는 전 세계 그 어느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으며 우리 공화국이야말로 진정한 사회주의 리상이 실현되는 곳입니다. 라는 심정의 글을 올렸습니다. 오늘의 보도였습니다. 다음 시간을 또 기다려주십시오.